합니다. 우리 좌우전으로 인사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갑자기 날씨가 싸늘해졌죠. 정말 이제 가을, 이제 겨울로 넘어가는 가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변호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날씨 이렇게 추워졌는데 갑자기 사무실에서 에어컨이 나오기 시작한다고. <laughs> 그래서 아침에 잠깐 웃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오해가 있고 갈등이 있습니다. 오해는요, 그르치게, 말을 원래는 말을 그르치다, 그르칠로 풀해, 말을 그르치다라는 뜻인데 이제 잘못 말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말을 잘못 풀어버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오해 속에서 살아갑니다. 근데 오해가 쌓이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갈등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갈등이라는 단어가 참 재밌더라고요. 이 칡나무의 갈자하고 등나무의 등자가 함께 섞여져서 갈등이라는 단어가 되는데, 이 두 나무가 둘 다 덩굴 식물이라는 거죠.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죠. 나무를 두고. 그런데 이 칡덩굴은 왼쪽으로 감아서 올라가고 이 등나무는 오른쪽으로 감아서 올라가다 보니까 서로 엇갈려서 계속 감고 돌아가다 보니까 이것을 표현하는 방향이 갈등, 서로 반대 방향으로 얽혀서 풀 수 없을 만큼 복잡한 상태를 갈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오해와 갈등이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그런 오해와 갈등, 그 오해와 갈등을 어떻게 풀어내야 되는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 21장까지 이제 배분, 지난번에 우리가 분배가 맞춰지고 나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명하신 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도피성을 만들어라. 이제 공동체가 거주하게 되면서 함께하게 되면 서로 죽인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부지 중에 우리는 알고도 사람을 해치지만 모르는 중에서도 우리의 실수, 또 우리가 특별히 그 사람에게 의도를 가지지 않았어도 사람을 해치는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공동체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피성을 먼저 다 한 다음에 오늘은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엣제단을 쌓는 이 과정을 통해서 공동체의 두 번째로 나타나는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공동체는 꼭 항상 있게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오해와 갈등이라는 겁니다. 저는 우리 로고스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있는 오해의 자리, 갈등의 자리를 해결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귀한 공동체로 하나로 회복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가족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교회도 마찬가지고 이 로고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여호수아서 22장 시작하면서요, 이제 전쟁이 모두가 마쳐졌습니다. 모든 전쟁이 마쳤어요. 자, 그 다음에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일이 뭐냐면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보시면 12지파의 지도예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저 물, 갈릴리 호수와 사이를 흐르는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동편 땅과 서편 땅이 있습니다.
이 동편 땅은 원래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들이 모압 평지에 머무르는 동안에 이 바산 왕과 그 다음에 시혼이라는 왕이 이 이스라엘 백성을 쳐들어옵니다. 그냥 지나가려고 하는데, 근데 어쩔 수 없이 전쟁을 해서 그 두 나라를 무너뜨리고 얻은 땅이 바로 요단강 동편 땅입니다. 저 땅은 목초를 하기에 참 좋아요. 그러니까 이 목축을 하기에 참 좋은 땅이었어요. 그래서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우리 그냥 여기 살게 해주세요라고 모세에게 부탁했어요. 처음에 모세가 막 화를 냈죠. 여긴 약속의 땅이 아니야. 계속해서 요구하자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이 주라 하세요. 그러자 그들에게 허락합니다. 단 조건이 뭐냐면 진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너희는 이미 땅을 분배받았으니까 너희가 모든 전쟁에 선봉에 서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수아서 우리가 나누는 것처럼 2장에서 여호수아가 리더가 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게 뭐였어요? 저 두 지파 반을 찾아가서 너희 이제 우리 전쟁할 건데 앞장서야 된다. 얘네 약속한 거 지켜라 하면서 그들에게 약속을 상기시키며 전쟁에 동참하고 선두에 서기를 이제 명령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요단강을 건너갈 때부터 전쟁의 모든 자리까지 르우벤과 므낫세 반지파와 갓지파가 전쟁의 선봉에 서서 이제 7년여의 전쟁이 마쳐지게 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이제 전쟁이 그쳤어요. 이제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돌아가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느 공동체든지 항상 오해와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가 뭐냐면 100%는 없다는 걸 여러분 인정하셔야 됩니다. 온전한 하나는 없습니다. 온전한 하나는 땅에 존재하지 않아요. 사실은 모세가 요단강 동편 땅을 허락해 주는 대신에 사실 모세의 바람이 있었습니다. 왜 모세가 그들에게 7년 너희가 앞으로 전쟁의 모든 자리 맨 선봉에 서야 된다고 이야기했을까요? 여러분 최전방은 항상 가장 위험하지만 가장 승리를 먼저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아마 모세에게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야, 너희가 전쟁의 선봉에 서서 한번 전쟁하면서 있잖아. 하나님이 어떻게 이기게 하시는지 한번 봐봐. 하나님이 전쟁의 이 모든 전쟁의 순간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한번 봐봐. 그리고 이 땅이 얼마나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땅인지 한번 경험해 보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이 동편 땅이 아니라 사실 그들의 마음을 고쳐잡고 이 서편 땅에서 같이, 그러니까 가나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기를 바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마쳐지고 그들은 약속대로 떠나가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마음 같아서는 다 같이 한 곳에 있었으면 좋겠죠. 근데 여러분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늘 실수하는 부분이 언제냐면 공동체와 내가 속한 부분에서 모두 나와 같은 뜻으로 같이 가야 된다고 하는 착각 속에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 여러분의 아내, 남편, 심지어는 그 자녀들, 혈연으로 함께 돼 있어도 여러분 한 마음을 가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하나 된다라는 의미는 목사님 뜻에 맞춰서 한 방향으로 간다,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다는 이 하나는요, 하모니를 이루라는 거예요. 하모니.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여러 소리가 들리지만 이 소리가, 여러분 앞에서 가끔 이제 특송하시잖아요. 특송을 하는데 찬양 어떻게 하면 뭐 잘할까 이렇게 고민하시잖아요. 근데 또 거기서 괜히 또 어떤 분들이 노래 좀 잘한다고 갑자기 화음을 넣는데 이상한 화음을 넣잖아요. 그럼 노래를 안 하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갑자기 이상한 음이 막 나오기 시작하면 음이 전체적으로 찬양이 이상해져요. 그럴 때는 하나의 음을 가지고 한 목소리를 내면 참 좋아요. 근데 여러분 더 아름다워지는 건 뭐예요? 어떤 사람은 목소리가 좀 얇고 높고 어떤 사람은 두껍고 낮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소프라노와 알토와 테너와 베이스로 나눠져서 동일하게 준비된 상태에서 찬양이 흘러나왔을 때, 이 하모니를 이루었을 때는 곡 하나의 그 노래에 은혜가 더해지고 노래에 또 감동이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 가족을 자꾸 여러분 생각으로 다 몰아가시면 안 돼요. 그러다가 자녀들이 부모에게 복수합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자녀들은요, 자신의 모든 것, 어떤 강사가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초등학교 아이가 어떤 영상을 보는데 막 울고 있는 거예요. 어떤 얘기냐면 아빠가요, 아침마다 6시에 깨워서 중국어를 가르쳐요. 너무 힘들어요 하면서 막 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강사가 아버지 좀 해달라고, 아버지 왜 그러냐 했더니 이 아이가 지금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중국어도 좀 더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랬더니 전문 강사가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지금 애가 혹시 또래에 비해서 수준이 떨어지냐, 선행학습 안 하면 안 될 정도로 현재 과정을 못 가냐, 아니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 놔둬라. 이 아이가 그럼 나중에 고등학교 때 복수 안 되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 너무 아이를 다그치면 고등학교 때 되면 이 아이들이 부모에게 복수한다고 자기가 그런 학생들을 너무 많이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때로는 모든 공동체 안에 나와 다른 사람이 있다. 여러분 꼭 한 곳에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떠나갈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공동체 안에 나와 다른 사람이 있다. 여러분 불편하시죠? 저도 항상 뭘 하고 났는데 어떤 분이 오셔서 목사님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갑자기 마음 한편이 좀 안 좋아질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이렇게 많이 생각해서 했는데, 고민해서 했는데, 아, 왜 저렇게 얘기하시지? 라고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요, 그분이 말한 것들이 꼭 필요하다는 걸 또 알게 되는 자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정하셔야 돼요. 나와 다르다. 나와 다른 사람이 이 공동체 안에 있다. 그리고 공동체가 성장하려면 이 다름이 다양함이 돼서 온전한 하모니를 이루어질 때 공동체는 더 완벽해지는 거예요. 교회가요, 하나로만 가면 안 돼요. 가정도요, 한 방향으로만 가면 안 됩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어우르며 여러 소리가 화음으로 들려질 때 그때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가정이 또 여러분의 교회가, 우리 로고스가 이런 온전하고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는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여러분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다르다. 야, 나 때는 말이야. 이거 여러분 하시면 큰일 나죠. 나 때는 말이다. 야, 나는 말이다. 내 생각엔 말이다. 여러분, 그건 여러분 생각이고 여러분 때예요. 그러나 지금은 달라요. 다름을 인정하되, 여러분 뭐예요? 다름을 인정하되 더 나아가서 믿음의 사람에게 필요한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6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여호수아가 뭐래요? 가는데 그냥 보내지 않고 자기랑 생각이 다르거든요. 그런데 축복하며 보냅니다. 여러분, 나와 다른 사람을 축복할 수 있는 자리까지 가셔야 돼요. 인정하는 자리가 아니라 축복의 자리까지 갈 수 있는 여러분 귀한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공동체가 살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자리 있지만 또 때로는 어때요, 여러분? 가다 보니까 이제 이들이 제단을 만들었대요. 요단강에. 제단을 얼마나 높게 쌓았던지 누구나 보고 알 수 있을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자 이스라엘 난리가 납니다. 왜 난리가 날까요? 제단? 요단강에 제단을 쌓았대요. 가면서. 그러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노하며 쫓아갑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신명기 12장 13절 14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세요. 너는 삼가서 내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곳에서만 예배해야 돼요. 그런데 돌아가던 지파가 제단을 쌓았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넘어갈 때가 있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다름을 인정하고 또 상대방을 존중하는, 그래서 굳이 갈등과 오해의 자리를 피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때로는 싸워야 될 자리도 있습니다. 때로는 분쟁이 좀 일어날 자리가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믿음으로는 말씀이 훼손되려고 할 때. 근데 여러분 또 이 땅의 사회적으로는 뭐예요? 본질이 훼손되려고 할 때는 과감하게 여러분 나서셔야 됩니다. 여러분 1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왜 보내는 거는 축복해서 보내는데 그들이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이 약속하신 제단이 있는데 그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은 자신들의 신앙의 정체성, 민족의 정체성을 훼손하고 무시하는 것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부모님들에게 가끔 여러분 자녀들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청지기의 마음을 담아 자녀를 돌아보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또 여러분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맡겨진 우리 좀 후배나 또 우리 직원들을 또 따뜻한 마음으로 하나님 마음 담아서 봐야 됩니다. 이러면 또 믿음 있는 분들이 그냥 금방 쉽게 착해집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착해져요. 착해지는데 그 한도가 어디까지냐면, 여러분 웬만한 건 복음과 본질과 상관없는 건 다 이해하고 용납이 가능합니다. 굳이 그런 거 가지고 싸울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오늘 저녁에 김치찌개를 끓일지 된장찌개 끓일지, 점심을 된장찌개 내보낼지 김치찌개 내보낼지로 싸우는 건 그건 말도 안 되는, 그냥 아무거나 나와도 돼요. 오늘은 이번 주에는 김치찌개 하고 다음 주에는 된장찌개 하면 돼요. 이건 비본질적인 거예요. 그러나 본질이 건드려질 때는 여러분 과감하게 그 자리에서 말하셔야 되고 싸우셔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요, 이 제단이라는 건 본질이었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하러 가게 됩니다. 때로는 성격이 좋다라는 그런 모습으로 자기를 포장해서, 또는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것을 포장해서 싸워야 될 자리에 싸우지 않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실 거예요. 싸우라는 거예요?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다름을 인정하면서 그냥 싸우지 말라는 거야? 아니면 저거는 내가 생각할 때 본질인 것 같아 건드리면 싸우라는 거야? 아주 쉬운 답이 있습니다. 싸움을 잘하시는 분들은요, 싸움을 즐겨하시는 분들은 싸우지 마시고, 싸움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때로는 싸워야 됩니다. 뭐가 더 쉬운지 결정하셔서 쉬운 것보단 어려운 걸 선택하시면 거의 맞습니다. 믿음의 자리는 맞아요. 내가 막 얼마든지 화낼 수 있는 자리고, 나는 화낼 자격도 충분하고 그런 상황도 된다. 이게 더 쉽다. 그러면 여러분 입을 닫으셔야 돼요. 때로는 그냥 무시하고 회피하고 돌아서는 게 편해 라고 이야기할 땐 다가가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이 해야 될 자리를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게 되는 자리예요. 그럼 자, 여러분에게 제가 한번 이제 또 자, 후배가 또는 다른 동료가 큰 잘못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잘 됐다 너. 내가 그동안 진짜 참았는데 너 오늘 죽었어. 내가 이건 절대 못 봐. 왜 큰 잘못을 했어요. 막 본질 회사에 막 큰 손해를 막 가져올 만한 큰 잘못을 하고, 또 뭐 교회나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엄청 너 죽었어. 이 마음이 들었을 때 이제 드디어 싸우러 나아갑니다. 여러분 그때 여러분이 놓치지 말아야 될 한 가지가 있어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이 두 지파와 싸우러 나아갈 때 어떤 마음으로 나아갔느냐? 우리 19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 말씀 시작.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그럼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것을 내어놓을 각오와 결단이 있으시면 싸우라는 거예요. 싸울 때 필요한 게 뭐예요? 사랑이에요. 저들을 정말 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 사람을 막 무너뜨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한 공동체, 아니 여러분 제가 늘 우리 소위 말해서 요즘 중고등학교 애들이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게임방 가면 야 이씨 팀 킬 하지 마 이씨. <laughs> 팀 킬이 뭐예요? 자기 편 죽이는 거예요 자꾸. 야, 자기 편한테 자꾸 공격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께서 가정과 교회와 이 로고스의 한 공동체로 불러주셨습니다. 공동체 안에 있다 보면 때로는 큰 손해와 큰 아픔을 주는 일을 한 사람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그땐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이 가서 호되게 꾸짖거나 그렇게 하지 않아야 된다고 싸우셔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게 있어서 싸울 때 중요한 게 뭐예요? 그 안에 사랑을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두 지파 안의 잘못을 보면서 진멸해야겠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너희 혹시 있잖아, 이 제단을 쌓은 만큼 너희가 하나님의 제단에서 불신이 들거든 건너가지 말고 사실 가나안 땅 좁거든. 그런데 우리 나누어 갖자. 일로 와, 다 일로 와. 우리 땅 내줄게. 여러분 이 마음으로 여러분이 누군가를 향해 싸우시고, 여러분 그래서 늘 말씀드리죠. 잘 싸워야 됩니다. 아이, 안 싸우는 게 어디 있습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사람은 다 다르다니까요. 가정에서도 여러분, 저는 부부 결혼하는 신혼부부들에게 항상 한 얘기가 있어요. 잘 싸워야 된다. 잘 싸워야 된다. 싸우는 법을 터득해라. 그리고 기술을 배워라, 선배들한테. 어떻게 해서 이 싸움을 끝낼 수 있을지 배워야 된다. 그리고 이 싸움이 더 좋은 부부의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여러분 50대 60대 좋은 부부들에게는 뭐가 있는 줄 아세요? 싸움을 그치게 하는 기술이 있어요. 그죠? 아, 뭐 표정이 없으신 거니까 맨날 싸우시고 화해가 안 되시나 봐요. 여러분 50대 60대 돼서요, 부부간의 관계가 정말 좋은 부부들은요, 이 싸움을 딱 넘어가는 기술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뭐 저 같은 경우도 그래. 제가 막 이제 막 흥분이 돼 있고 막 감정이 상해서 막 얼굴 표정 보면 어떤 일로 인해서 막 분해하고 있을 때, 그리고 딱 들어오잖아요. 근데 정말 저희 아내가 저의 화를 한 번에 딱 가라앉히게 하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저를 보면서 항상 이래요. 재윤이 화났어? 이러면 갑자기 와 하다가 아니 이렇게 돼요. 여러분, 그게 그냥 생긴 말이 아니에요. 그동안 20년을 넘게 같이 살면서 부딪히고 싸우고 하다 보니까 어떤 부분에서 위험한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미안해라는 표현도 여러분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부분은 싸우되 잘 싸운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으로 더 악으로 가지 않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다라는 건 세월을 건져 올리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세월을 건져 올리라는 건 뭐예요? 오늘 내가 10초 분노하는 바람에 제가 말씀드렸죠. 23시간 59분 30초를 힘들어하다가 끝날 건지 그 10초의 시간을 건져 올릴 건지를 잘 결정하셔서 금방 싸우더라도 빨리 돌이키시면 돼요. 미안해 그러면 되죠 뭐. 내가 금방 흥분해서 내가 저 제정신이 아니었나 봐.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싸우러 가는데 그 마음에 뭘 담아요? 사랑을 담아요. 여러분이 싸우는 대상이요, 대부분이 외적인 사람들이 아니에요. 내부에 가장 가까운 사랑하는 사람들과 싸움에서 마치 그들을 진멸시키고 내가 승리하려고 착각하며 싸울 때가 참 많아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 여러분의 사랑을 담아 이 분쟁과 싸움의 자리를 감당하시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요 잘 싸워야 됩니다. 특별히 또 로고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직장이지만 이 로고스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공동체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누군가에서 싸우고 뭔가 꾸짖고 할 때 여러분의 오늘 이 이스라엘에 담고 있는 사랑, 나누려고 하는 마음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잘 싸우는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잘 싸우는 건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요, 이 전쟁을 위해서 누구를 내보내냐면 제사장 비느하스를 내봅니다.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보내요. 비느하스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 두 지파 안에 섰을 때에 여러분, 이들은 감정이 상해서 돌격 앞으로를 하지 않아요. 기회를 줍니다. 니네 왜 그러니 도대체? 야, 니네 왜 그래? 아까 우리 진실하게 얘기하자. 너희 있잖아. 만약에 이렇게 범죄할 거면 거기에 가지 말고 그냥 우리랑 살자. 여러분 어때요? 사랑이 느껴지고, 상대방이 지금 그저 나에게 화내는 게 아니라 나를 아낀다는 마음이 느껴지잖아요. 그때 이 두 지파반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줄 아세요? 24절입니다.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여러분, 여기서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에게 목적이 있는데 주의하다라는 단어는 근심하면서 내가 지금 결정했다는 거예요. 두려워하면서. 그게 뭐냐면 너희랑 우리랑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할까 봐, 우리가 가나안 동편에 있다고 해서 예루살렘으로 예배하러 갈 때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간이 지나서 야, 너희랑 우리랑 무슨 상관인데 자꾸 강을 건너오니? 라고 물어볼까 봐, 같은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잃게 할까 봐, 오늘 이것은 예배를 드리기 위한 제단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같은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한 그 증거물이 되는 거다라고 이들이 고백합니다. 26절, 27절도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이 제단을 쌓은 게 번제나 제사를 위한 게 아니다. 후일에 여호와의 분깃이 우리에게도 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 동편 땅을 만약에 동편 땅이 후일에 어떤 일이 있어서 없어질 경우에라도 이 두 지파 반이 이스라엘 백성이기에 언제든지 예루살렘 근처에 거하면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공동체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 기억해 보세요. 먼저 다가가 진솔하게, 여러분 싸워도요, 진실함을 가지고 진지하게 그리고 정중하게 대화하면서 이야기하니까요, 상대방도 그 마음을 헤아리니까 같이 거기에 반응해서 진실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직장생활 하다가 여러분 좀 억울할 때 많아요. 그죠? 서로 이렇게 일 같이 했는데 특히 이제 우리가 표현하는 좀 내가 아랫사람이라고 느낄 때, 여러분 일하다 보면 굉장히 억울하고 분할 때가 참 많습니다. 아이, 자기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뭐가 잘못되고 다른 부분에서 어려워졌거든요. 근데 그 얘기를 하다 보면 이미 막 상대방은 지금 화가 막 나 있잖아요. 여러분 그걸 어떻게 해요? 아휴, 내가 뭐 낮은 직급이 죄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그분에게도 도움이 안 되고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 건강에도 안 좋습니다. 암 유발을 합니다. 암 유발을. 그럴 때 어떻게 해요? 꼭 얘기하세요. 언제요? 당장 얘기하시면 안 되고 지금 막 화내고 있는데 그것다 얘기하지 마시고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기분 좋을 때 얘기하셔야 돼요. 맛있는 거 먹거나 할 때, 아 그때 변호사님 사실 그때 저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원래 그런 마음이 아니었는데 변호사님이 생각을 못 하셨던 것 같아요. 그때 좀 제가 좀 서운했습니다. 근데 지금 괜찮아요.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요, 거기서 화내면 그분 정말 이상한 사람입니다. 그분하고 대화하실 필요가 없어요. 대부분의 분들은 알아듣습니다. 그때는 흥분해서 잘 그랬지만 여러분 그렇게 얘기해줘야 상대방도 조금씩 조금씩 그런 상황들에 대한 정리가 돼요. 여러분 말하셔야 됩니다. 또 여러분이 아랫사람에게 막 화를 낼 것 같아서 말 안 하고 아이 그냥 넘어가지 이러시면 안 돼요. 나중에 기분 좋을 때 맛있는 거 먹을 때 뭐 변호사님 내가 지난번에 있잖아 그거 있잖아 사실 그렇게 하면 안 돼. 내가 그때 좀 그것 때문에 되게 혼란스럽고 당황스러웠어. 다음부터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여러분 자꾸 참으면요 둘 다 병들고 공동체는 그렇게 썩어져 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제가 뭐 잘했겠습니까? 저도 막 하다 보면 실수하고 누군가에 상처 주겠죠. 근데 한참 지나다 보면 어느 날 어떤 집사님이 그런 얘기 하세요. 목사님 그때 있잖아요. 그때 제가 얼마나 서운했는지 아세요? 아, 목사님 그때 되게 미웠어. 못됐어. 이러잖아요. 그럼 그때 상황이 기억이 나지만 웃으면서 아, 죄송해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저도 저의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말씀처럼 여러분, 우리가 다르다는 걸 인정하되 본질이 훼손되거나 큰 어려움이 있을 땐, 마음을 불편할 때는 꼭 다가가서 잘 싸워야 됩니다. 그러나 그때 사랑을 담아야 돼요. 애정을 담아서 진솔하게 우리가 대화의 자리로 모든 것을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역량 여러분 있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때 마지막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30절에 보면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그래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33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누구까지 가요? 하나님께까지 가요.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다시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될까요? 우리가 공동체 오해와 갈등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것은요, 가나안 땅을 얻고 분배하자마자 도피성, 죽음을 면하는 길과 또 하나는 뭐예요? 오해와 갈등을 면하는 길을 하나님이 그 공동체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놓치지 말아야 될 거, 양쪽 다 이렇게 화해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전능자 하나님 여호와여, 전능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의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신다. 여러분, 때로는 억울합니다. 하나님이 그래도 아세요. 그럼 어떻게 풀어야 돼요? 오늘 이스라엘에게 보여준 방법이 있습니다. 다르다는 걸 좀 인정하고, 그러나 사랑을 담고 애정을 담고 나아가 꼭 전해야 되고, 전할 때 여러분 지혜롭게 우리가 대화의 자리를 하나님께 대화로 기도하는 것처럼 놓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늘 마음에 하나님을 담고 있어야 돼요. 제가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희 첫째 아이, 저는 첫째는 참 부모에게는 힘든 아이입니다. 첫째 아이는 굉장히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참 많아요. 왜냐면 아마 아이에게 키우면서 힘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저도 아이와 함께 힘들었을 때가 있어요. 중학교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아이도 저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아빠가 담임 목사니까 이제 막 고등학교 어디 갈지, 학교는 어떻게 하는지, 이 아이에게 모든 것이 쏠려 있으니까 이 아이도 부담이 돼요. 저도 내심 이 아이가 어떻게 해주길 바라는 거죠. 근데 하루는 어느 날 보니까 이 아이가 거짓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났습니다. 거짓말을 해? 안 되겠네. 그래서 그날 각오로 그 거짓말이 좀 컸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아내와 결단했습니다. 아내도 혼내야 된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 혼내다가 애 집 나갈 수도 있는데, 그때 저희 아내가 내보내 그러더라고요. 아, 또 무섭게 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이제 각오를 하고 결단, 너 이제 오늘 정말 크게 혼낼 생각이었어요.
근데 또 저 역시 우리는 또 목사잖아요. 기도합니다. 말씀 보고 기도하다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아니나 다를까 근데 그 얼굴을 보니까 또 뭐 지혜고 뭐고 막 이제 막 눈이 뒤집히는 거죠. 그래서 막 네가 임마 하면서 막 부모를 무시하면서 엄청 혼냈습니다. 이 아이도 처음에는 막 눈에 보니까 눈물을 막 흘리죠. 근데 막 분하고 억울한 게 막 보여요. 막 저는 엄청 화가 났어요. 저도 화를 내게 하다가 정말 하나님이 그때 역사하셨습니다. 제가요 갑자기 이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너는 이럴 거야. 너는 변하지 않을 거야. 그러고 나서 제 다음 말이 참 저도 놀랐습니다. 그런데 항상 나는 너에게 져줄 거야. 그리고 항상 나는 지금처럼 바보같이 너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여전히 네 편에 있을 거야. 모두가 다 너를 버려도 나는 네 옆에 있게 될 거야. 아빠 참 바보 같지 않냐? 너는 계속해서 오늘 이렇게 하고 잘못했다고 해도 너는 변함이 없을 거야. 그런데도 아빠는 변함없이 늘 그 자리에 있을 거야. 아, 제가 이야기하면서 저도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근데 갑자기 그때부터 딸아이의 눈에서 정말 진실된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제 마음이 읽혀졌던 것 같아요. 그러나서 이 아이도 아빠 죄송해요. 다음부터는 절대 안 그럴게요. 사실 그 전까지 대화가 좀 어려웠어요. 그런데 그 이후부터요, 다시 딸이 예전 초등학교 때처럼 돌아갔습니다. 와서 궁금한 게 있으면 얘기하고 또 물어보실 게 있으면 물어보고. 여러분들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 주신 공동체를 말씀으로 풀어나가고 기도로 풀어나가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로고스가 그러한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